안녕하세요. 솜씨네TV입니다. 오늘은 안 쓰는 책이나 신문지 등을 이용해서 장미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장미꽃으로 여러 가지 인테리어 소품을 만들 수 있는데 우선 필요한 것은 이렇게 오래된 책이 필요하거든요. 저희 동네 도서관에서는 이렇게 오래된 책을 정기적으로 무료로 주고 있는데요. 저는 읽으려고 가져오는 게 아니라 이런 소품 만들려고 가져오거든요. 이건 아주 오래된 책인데 몇 년도 책인지는 나와 있지도 않고 책값이 67센트네요. 되게 오래된 책인 것 같아요. 책이 없으면 신문지도 괜찮거든요. 일단 글자가 되어 있는 종이가 좋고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그냥 대충 이렇게 동그랗게 오려주시고요. 요 폭이 장미 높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폭을 감안하셔서 이쪽 똑같네. 그리고 요 끝부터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세요. 요런 모양이 되는데요. 맨 마지막에 남은 동그란 부분이요. 거기에 이렇게 풀칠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살짝 풀이 마를 때까지만 이렇게 붙잡고 계시고요. 이렇게 해서 장미 모양이 됐는데요. 그냥 하셔도 좋고요. 구슬 하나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장미를 여러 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색깔 있는 장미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책이나 신문이 너무 새 책이라 하얄 경우 색칠해주면 되는데요. 이건 수채화 물감이고요. 수채화 물감을 10개 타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냥 너무 진하게 하시면 안 이쁘니까 10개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이게 다 말랐을 경우는 뒤집어서 뒤쪽도 칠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이거는 고동색을 흐리게 했고요. 이건 회색을 좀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회색으로 하면 이런 색이 되고, 이 핑크색은 이렇게 됐고요. 이건 주황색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서 여기서부터 돌돌돌 다시 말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풀칠을 이렇게 하시고요. 풀이 붙을 동안만 살짝 이렇게 누르고 계시고요. 끄트머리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꽃을 만들었고요. 이거로 장식 한번 해볼게요. 모양이 괜찮아서 쓰던 건데 이제 싫증이 나서요. 여기다가 흰색 페인트를 칠했거든요. 집에 뭐 이런 판이 있으면은 페인트 칠해서 다시 재활용하시고요. 이게 없다 그러면 페인트가 마르는 동안 제가 다른 걸 해볼게요. 제가 셀폰으로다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폰을 바꿨더니 이게 10분까지만 영상이 촬영이 되고 10분 넘으면 자동으로 꺼지네요. 그래서 몇 번 실수를 했는데 이거 폼보드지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요. 글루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뒤를 붙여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같은 톤으로 하기 위해서 초크 페인트 칠 한번 했어요. 그 다음에는 글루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전부 다 이렇게 꽃으로만 해도 좋고요. 저는 이걸 다른 것으로 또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글자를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글자하고 꽃만 해서 완성시켜도 되고요. 이 아랫부분에 장식하시고 싶으면요. 이렇게 노끈 있으면 노끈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안 쓰는 잡지를 이용해서 인테리어 소품을 만들어 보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엔 또 다른 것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안녕히 계세요.